그렇게 이제 사원 등록을 했으면 연말정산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으로 가요. 가요. 그러면은 이 메뉴를 바로 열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 연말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이 탭이 열립니다. 기본적으로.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연말정산 작업을 모두 하죠. 이 페이지에 계속 있다 보니까 연말정산이라고 하니, 하니까 여기서 하고 작업을 다 하고 연말정산 끝나면 여기에서 마감을 누르게 돼요. 엄청난 실수예요. 여기서 마감을 누르게 되면. 중도퇴사자도 마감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총괄해서 마감을 해줘야 됩니다. 여기서 연말에서 마감 딱 하고 어, 일 다 했어 하고 지급명세 제출하면 중도퇴사자 다 빠져가지고 가산세 왕창 나올 수 있어요. 그리고 연말정산 할 때 전근무직 근로소득 합산하는 경우에 반드시 전근무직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에 결정세액을 기납부세액으로 넣어주셔야 돼요. 어, 원천징수 영수증을 딱 받았는데 기납부세액, 거기에, 거기에 기납부세액이, 원천징수세액이 있단 말이죠. 볼까요? 원천징수 영수증 받으면 이거를 받을 건데 여기에 기납부세액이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 있는 금액을 입력을 한단 말이죠. 그러면 큰일 난다는 거죠. 여기에서 이제 연말정산할 때 기납부세액은 이 칠백오십만 원이 기납부세액인데 여기에 기납부세액 이렇게 써 있으니까 이 금액을 입력할 가능성이 너무 많아요. 음. 연말정산할 때는 기납부세액이 여기 결정세액을 반드시 입력을 해줘야 되고, 이게 영 원이면 영 원인 거예요. 입력을 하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여기가 영 원인데 여기 천사백이고 여기 마이너스 천사백이라면 이 사람은 다 환급을 받은 상태로 이제 이직을 하게 된 거라서 환급을 못 받았다 그러면 전에 회사에다가 문의해 보십시오 라고 안내를 해줘야 됩니다. 절대로, 네, 절대로 기납부세액을 넣으면 안 되고 결정세액을 넣으셔야 돼요. <clears throat>